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칠일 Forbes 기사 인용. 우크라이나 국민은 왜 전쟁 피해자에서 군인이 되었나? 삼 일 전 러시아에 의한 우크라이나 침공이 시작된 이래 십오만 명이 넘는 우크라이나인들이 피난처를 찾아 나라를 탈출했지만 아직 수많은 시민들은 러시아의 침공을 막기 위해 하나둘씩 무기를 들고 있다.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민간인 자원봉사자들에게 군을 자원해달라고 촉구했으며 우크라이나 정부는 지난 금요일 총 만 팔천 개를 배포했고 화염병 제조 지침도 전달했다고 밝혔다. 뉴욕타임즈의 보도에 따르면 군 경험이 거의 없는 자원봉사자들은 정부로부터 돌격 소총을 받기 위해 줄을 서서 대기 중이며 군용 차량의 타이어에 발포하는 법과 러시아 차량 발견 시 숲에 불을 지르는 방법 등 러시아 군대를 저지하는 방법에 대한 지침을 받고 있다. 심지어 우크라이나 국방부는 트위터를 통해 화염병을 만드는 방법을 트윗하기도 했다. 그리고 지금도 키예프를 위협하는 러시아 군대와 싸우기 위해 우크라이나 시민들은 군인이 되어 전장을 지키고 있다.